저희 완도는 센터에서 진짜 많이 도와줘요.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엄청 도와줍니다, 진짜.
의지가 없어.
그죠? 만약에 젊은 층이 농업으로 창업을 하겠다 하시면 엄청 밀어줘요. 의지만 있으면 정말. 근데 저는 운이 좋아서 올해 일억 사천을 받았어요.
담당자님이 보시기에는 박태순 대표님은 의지가 강하신 분인가요?
네, 의지가 매우 강합니다.
솔직하게 말해요, 솔직하게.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완도에서 가장 큰 블루베리 밭을 운영하고 있는 박태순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지금 귀농 이 년 오 개월 차, 아직 신입 농부입니다.
신인 농부인데도 불구하고 제일 큰 땅을 가지고 계시네요.
땅은 제가 좀 작은데 사실 블루베리 그루수는 제가 제일 많아요. 제가 블루베리 그루수가 단일 면적에 천 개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완도군에서는 제가 나무 그루수는 제일 많다. 귀농을 하면서 블루베리만 하는 게 아니라 소도 키우고 있거든요. 사실 블루베리가 일 년 내내 뭐 관리를 많이 하고 할 게 없어요. 어, 시즌별로 해서 딱딱 해줄 것만 해주면 되는 아주 편한 작목이에요. 제가 생각하기에. 농업이 일 년 내내 월급이 따박따박 나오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돈이 나오는 데를 여러 군데로 만들까 생각하다가 저는 블루베리랑 축사를 하게 됐습니다. 혹시 죄송한데 센터에서 선생님이 잠깐 오셨거든요. 센터 선생님 보러 한번 가실래요?
네네, 가시죠, 가시죠.
제가 지금 잠깐 휴가를 갔다 왔거든요. 휴가 중에 못 만난 사람이 많아요. 선생님도 뵈야 되고 지금 그 블루베리 상품이 나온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확인차 오셨어요, 선생님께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 귀농귀촌센터에서 유튜브 촬영 해준다 그래가지고. 네네. 그 이거는 제가 경쟁력 제고 사업이라는 사업을 통해서 한 거라서 이제 그 센터에서 이 사업을 주관해 주시는 담당자분이세요. 그래서 이게 물건이 정상적으로 나왔는지 그리고 실제 실제 사업을 하는지 확인하려고 확인차 오신 거죠. 센터에서 정말 많이 도와, 저희 완도는 센터에서 진짜 많이 도와줘요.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엄청 도와줍니다, 진짜.
의지가 없어.
그죠? 완도가 되게 특수한 지역이에요. 어업이 주된 사업이다 보니까 농업으로, 젊은 층이 농업으로 창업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젊은 층이 농업으로 창업을 하겠다고 하시면 엄청 밀어줘요. 의지만 있으면 정말. 대부분 다 어업 쪽으로만 있다 보니까 거의 다 이렇게 뭐 주는 사업이 있어도 못 받아요. 근데 저는 운이 좋아서 올해 일억 사천을 받았어요. 여기 이것도 백 퍼센트에서 이렇게 지원해 주신 거고요.
담당자님이 보시기에는 박태순 대표님은 의지가 강하신 분인가요?
네, 의지가 매우 강합니다. 좀 완도군 같은 경우는 자본이 좀 부족하더라도 의지만 있으면 도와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박태순 대표 같은 경우는 의지가 상당히 강해가지고 나중에 큰 성공을 하지 않겠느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성공하고 보답하겠습니다. <laughs> 블루베리 for you!
귀농하면 내가 원할 때 일하고 일한 만큼 벌고 그 회사 다니는 것보다는 낫지 않냐 라는 얘기를 그래도 한 번쯤은 들으셨을 것 같아요.
사업을 일단 처음 사업으로 해서 왔다고 한다면 내가 여기에 연고가 있느냐. 근데 대부분 도시분들은 연고가 없는데도 막 오세요. 어, 나 이 지역이 좋아. 이 지역에서 이 작물을 할 수 있으니까 이, 나 이것 때문에 좋아 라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오시면 구십 퍼센트는 돌아갑니다. 예, 구십 퍼센트는 돌아가요. 어쩔 수 없어요. 자기 연고지로 가면 누군가 도와줄 조력자가 생기기 때문에 무조건 일본 첫 번째 그렇게 가야 되고, 무일푼으로 정말 도시에서 여기 아무것도 없이 맨땅 헤딩하러 오시는 분들은 안 오셨으면 좋겠어요. 제 솔직한 솔직함이에요. 내려오시면 막 죽어요. 내려오시면 아무것도 없는데 어 내가 생활도 해야 돼. 그러니까 알, 아르바이트도 다녀야 돼. 그러면 농가 아르바이트 다니고 내가 하고자 했던 사업도 해야 돼. 두 개는 못 해요. 가서 그냥 막노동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기서 계속 그렇게 돈벌이를 위해서 거기를 쫓아다니다 보면 내 사업은 어 해야 되는데 시즌을 놓쳐. 그럼 내년에 해야 돼요. 그럼 지금 당장 먹고 살 것 때문에 내 앞으로의 십 년, 이십 년을 해야 될 이 작목을 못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주변에 그런 분들 봐가지고 어 일단 여유, 여유 자금이 분명히 있어야 돼요. 아, 돈 없이도 다 할 수 있어. 누구는 뭐 국가에서 밀어줘서 다 하더라. 그거는 어느 정도 미, 미천이 깔려 있으신 분들은 가능한데 아무것도 없, 없이 그냥 오시는 거는 시설 하우스 같은 거 지어줄 수 있어요. 오억 돈 빌려가지고 빌릴 수 있는데 유지가 안 돼요. 운영자금은 빌려주지 않거든요. 그러면 한 해 겨울을 나는데 연료비 난방, 난방비만 몇 천만 원이 들어가는데 그런 거 못 버티거든요. 그래서 일단 귀농을 하시려고 하면 잔고를 많이 확보하셔라. 돈 없이는 아무, 어, 뭐 당, 답이 없어요. 그냥 직장 생활 하시는 게 훨씬 행복할 것 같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그, 근데 그것도 좀 맞는 소리긴 해요, 사실은. 막연하게 내가 나중에 귀농을 하고, 귀농을 해서 좀 시골에서 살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사실 도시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사실은.
그쵸.
본인이 가고 싶어하는 지역에 뭐 그런 정책들을 이용해서 한 달 정도만 쭉 살아보고 해가지고 내가 과연 할 수 있겠느냐, 이게 와가지고 뭐 어떤 식으로 소득을 올리고, 아니면 또 욕심이 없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죠, 그죠.
돈이 전혀 없어도 나는 그냥 내가 그냥 그, 그 작은 텃밭 하나 갖고 가지고 거기서 내가 그냥 자급자족 하겠다 이런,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귀촌만 하고 싶은 분들.
이게 모든 것은 내가 볼 때 본인의 기준에 맞게 어떤 작목, 어떤 작목을 재배할, 재배할 것인지부터 해가지고 투입할 수 있는 자본은 얼마가 되고 뭐 그런 모든 걸 다 사실은 준비를 해가지고 오는 게 사실은 현명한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죠.
블루베리에 대해 왜 블루베리를 선택하셨냐에 대해서 아까 저희가 밑에서 질문을 드렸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자세하게 장단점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일단 농업도 트렌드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트렌드에 굉장히 부-, 적합한 품종이에요. 요새 분들은 수박을 많이 안 드세요. 왜 수박을 많이 안 먹냐면 씨가 있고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고 그리고 너무 커가지고 보관도 어렵고. 블루베리는 되게 트렌드가, 트렌드에 적합한 품종인데 우선 씨가 없다, 작, 작다, 그리고 껍질도 없고, 그리고 샐러드랑 같이 겸용해서 먹을 수 있고 건강에 굉장히 좋은 음식이거든요. 지금 현재, 현재 현대 사회에 가장, 가장 트렌드에 맞는 작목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선택하게 됐습니다.
되게 인기가 많으시네요. 전화가 여기저기서 막 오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절대 일을 많이 늘리지 마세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대표님 정도의 규모가 되면 초기 비용은 어느 정도가 들어가셨어요?
제가 지원사업 받은 것까지 얘기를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순수 제 투입 비용만 말씀드릴까요?
투입 비용하고 그, 그런 모든 풀 스토리를 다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땅부터 해서 끝까지 다 말씀드릴게요.
네.
땅은 평당 십만 원, 그래서 오백 평, 그래서 오천만 원 들었고요. 그 다음에 블루베리 포트 하나 나무 심어서 만드는데 하나에 한 오만 원 정도 들어요. 그러면은 그 천 개 했으니까 그것도 오천만 원. 그리고 이제 블루베리 열매를 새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그 새들이 블루베리를 못 따먹게 하기 위한 방조망을 설치하는데 한 이천만 원 들어요. 일단 제 농장을 하나 만드는데 한 일억 이천 정도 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제 작업장이랑 그 다음에 선별기, 기타 장비를 좀 갖추다 보면은 거기 한 삼천만 원 정도 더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억 칠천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음.
일억 칠천. 받을, 제가 받을 수 있는 지원은 다 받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거기서 한 절반 정도는 지원으로 해결할 수 있다.
재배하시는 거에 꿀팁, 그러니까 노하우, 대표님만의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전부 다 양액 재배를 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수중으로 해서 양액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물 주는 관수 시-, 시설을 전부 다 자동화 해다, 해놓다 보니까 각 시기에 정확하게 맞는 양분을 그때그때 물로 같이 넣어주는, 그게 저의 가장 큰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 봄에는 질소질 비료, 열매가 열리면 인산칼리 비료, 그리고 칼슘을 딱 적기 시기가 딱 있거든요. 정해진 시기가. 그때 시기에만 넣어주면 실패가 없는 것 같아요.
블루베리의 수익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심은 지 일 년 만에 수확을 바로 봤는데 천육백만 원 정도 한 것 같아요. 근데 원래는 삼 년 걸릴 걸 일 년 만에 해서 했으니까 되게 빨리 해서 꽁돈 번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제가 이게 수익이 수익권화에 들어오면 팔천 정도 될 것 같아요. 매출이 한 팔천 정도 되면 수익이 한 오천에서 육천 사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단일, 근데 현재 이거는 제가 천 그루 기준으로 한 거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식재를 더 지금 현재 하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체험학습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가공식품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매출은 수익은 한 일억 이상 저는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대신 제가 투입하는 그런 시간적이나 저의 소요되는 비용은 정말 적다고 생각해요. 딱 일 년에 두 달만 일하면 되니까.
그 농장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고객이 있으신가요? 이런 말을 들었을 때 굉장히 뿌듯하더라.
마트에서 산 것보다 훨씬 크고 맛있었다 라는 거. 그러니까 결국에 모든 그 농업인들은 자기가 생산해낸 제품이 인정받는 말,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두 달 먼저 팔았다 그랬잖아요. 예약제를 팔았는데 두 달을 기다려주신 분들이 정말 엄청 오래 기다리셨는데 받고 기다린 보람이 있다 라고 해주셨을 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전 체험농장을 이제 교육농장을 같이 하다 보니까 학교나 이제 각 주말에 오는 그런 가족들이 많았었는데, 그런 가족들이 되게 행복해하고 재밌어하고, 또 아이들이 오늘 했는데 내일 또 오고 싶다고 다시 또 전화가 왔어요. 그랬을 때 되게 뿌듯함을 느꼈어요.
귀농TIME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블루베리 재배를 하고 있거나 귀농을 블루베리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분들에게 혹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라든지.
네네. 블루베리는 다른 작목에 비해서 저는 쉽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이미 매뉴얼들이 다 잡혀있는 작목이다 보니까 진입하기가 저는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그러신데 대부분 밭쪽, 밭작물 쪽을 많이 하세요. 그게 바로바로 단기적으로 수익이 되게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근데 그만큼 많이 힘이, 힘이 들어요. 그런데 적당한 여가 시간과 적당한 돈을 벌고 싶다면 전 블루베리가 가장 맞다고 생각합니다. 적당히 돈을 너무 많이 벌지 않고 너무 적지 않게 밸런스 있는 삶을 원하신다고 하면 저는 블루베리를 작목으로 선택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귀농하고 싶어라는 말을 들었을 때 뭐라고 해주실 거예요? 친구분들 중에 나 귀농할래 라고 했을 때?
하루라도 빨리 내려와. 결국에 농업, 농작업은 날씨랑 너무 관련이 많고, 그 다음에 올해 하느냐 내년에 하느냐에 따라서 일 년이라는 시간이 확 벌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되든 젊었을 때 빨리 내려와야 됩니다. 그리고 사십 세 전에 내려와야지 지원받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청년일 때 내려오셔야 됩니다. 제일 좋은, 그리고 제가 농업에 가장 추천드리는 분은 젊은 여성분, 젊은 여성분이 농업 활동하기에는 가장 좋은 시스템이 현재 갖춰, 갖춰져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 어떤...
일단 청년을 많이 지원을 해주는데요. 근데 청년 플러스 여성을 또 지원을 많이 해줘요. 이게 두 개가 복합적인 젊은 여성분이 내려오시면 제일 많이 도움을 받고 사업을 하실 수 있다.